아, 이거 뭐 일 렙부터 볼까? 오십만 볼까?
Destroy all targets and return safely to the base.
일 렙.
Good luck to all units.
아, 근데 아 진짜 구란치고 괜찮은데? 일 렙? 일 렙 괜찮은데? 진짜로? 아, 진짜 괜찮은데 일 렙? 이거 뭐 어, 돌리는 거 어떻게 해?
First kill, double kill.
백스파이스바? 아, 이렇게 돌린다고요? 어. 그럼 일 렙이 이거예요. 일 렙? 일 렙? 이게 일 레벨?
Destroy all targets and return safely to the base.
오.
Good luck to all units.
야, 나는 십 렙이 제일 이쁜 거 같은. 어, 이쁜데? 십 렙은?
First kill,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십 레벨은 좀 괜찮은데? 아니, 이거 내가 보기엔 천사에서 악마가 되는 거네. 컨셉이 맞지? 뭔가 천사 느낌에서 악마가 되네, 총이.
Destroy all targets and return safely to the base. Good luck to all units.
이건 뭐냐? 우리 할머니 옷인데?
First kill, double kill, multi kill.
Destroy all targets and return safely to the base. Good luck to all units.
양경.
뭐야, 뭐가 나오네.
First kill, double kill, multi kill, great kill.
Destroy all targets and return safely to the base. Good luck to all units.
양경. First kill, double kill, double kill.
이것도 빨라지는 거지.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이럴 것 같아, 사람들 진짜로. 랭크전에서 이거 총 들고 돌리다가 죽은 사람들 많을 것 같은데? 이거 진석이 형은 절대 사면 안 되겠네. 이 형 맨날 수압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 이 형 존나 돌릴 것 같은데 이것만? 네, 오십.
Destroy all targets and return safely to the base. Good luck to all units.
양경.
음.
First kill, double kill, multi kill.
아니, 근데 이게 너무 효, 쓸모가 없어. 이거 이게 너무 쓸모가 없는 게 이게 바로 총이 안 쏴져 이거 하고.
이건 실수다, 실수.
상대 입장에서 하는 게 웃기다고? 내 방 한번 와봐 그럼. <laughs> 아니 이 새끼 존나 웃기다. 아 나 이 새끼 봐라. <laughs> 씨. 왜 이러? 아니 왜 이래? 아니 왜 이러냐고. <laughs> 아 근데 이 사람 사람들이 이거 총 가는 줄 알고 뭐 안 때릴 수도 있겠다 이거. 놀래기도 하겠다 이거 총 가는 줄 알고. <laughs> 아 근데 아 뭔가 이건 좀 웃기다 근데 이거. 가자 이거. 음.
제발 선물, 제발 선물, 제발 선물, 제발 선물, 제발 선물, 제발 선물.
가보자.
선물이야 우리 선물 선물 나이스.
나이스.
아 나 권총 개말려. 이거 잘못 들었어.
야, 나 권총 피맨데?
야 얘들아 내가 브이아이피 팀 버프 가능해 이거.
그게 뭔데?
와.
그 뭘.
야, 나도 팀 버프, 팀 버프 가능한데.
그게 뭔데?
아니 이거 <laughs> 노블 다 쓰게 해줄 수 있어 이거.
아, 나 왜 피매야, 씨발. 나왔다 그랬네.
쇼딘, 쇼딘 필, 쇼딘 필, 쇼딘 필.
빼빼빼 동배 도망가. 형 왔어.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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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너 조윤아 좀 조윤아 필 조윤아 더 필 필이라고.
포, 포, 포.
조윤아 더 필.
롱길 롱길.
뭐야, 뭐야, 뭐야.
조윤아 더 필인데 조윤아 더 필이야.
아니 뭐해?
나이스.
아, 씨발.
아니야
뭐야 피해 뭐야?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아, 씨발, 진짜. 아, 나 잠깐 바꿔올게.
와려하다 와려하다 와려하다.
필, 필, 필이야, 피 이십. 쓰리깡, 쓰리깡, 쓰리깡.
머리 필.
와리땅, 와리땅.
쓰리깡에 머리 필.
에이셋 에이셋.
피, 피. 야, 머리 필, 머리 필, 머리 필, 머리 필.
머리 둘 아니야?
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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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디.
컨디 필에 컨디 필에 하나 설대야. 머리 둘이라고.
하나 안 보이는데?
머리 둘이라고. 머리 둘이야.
아, 빼꼼. 와, 빼꼼.
필이야 얘 필. 얘
얘가
얘, 얘 필, 얘
필.
머리였다.
필.
필 필. 얘 몰라. 필이야.
사운드.
어?
미션 실패.
뭐야?
레드팀 승리.
닦을게. 빙아, 빙아, 빙아.
갈게.
어.
안 봐.
머리 아.
리벤지 샷.
이 층 몰라. B 보고 있어. 이 층 하나 더. 이 층 하나 더. 이 층 하나 더. 개크폭 던져.
들어갈게. 뺐어?
야 이 층 질렀다.
아, 뺐.
이 층 질렀다.
피조심 피조심.
하나 뺐어, 하나 뺐어.
다운 다운. 이 층 하나 더.
나이스.
이 층 하나 더.
이차하다 이차하다.
나이스.
나이스.
허리 허리 였다네.
패스, 패스 잠시 못 받긴 하거든? 야, 쇼다포, 쇼다포.
홀 그대로 홀 그대로.
격자
기억자 기억자.
홀 할게,
격자 격자 격자.
나가도 돼?
나가, 나가, 나가.
미션 성공.
어땠어?
블루팀
나이스.
이거지.
나는
아 이 층은 왜 이렇게 쳐오는 거야 자꾸.
동네 사람 벌려줘.
바닥을 안 와. 야, 삐기 가봐. 삐.
동네 사람
조딘 아니 안돼. 우리 A 리베 어디 갔어?
머리타.
이라는 삐꾸라는데 리드당. 나봐, 형 백창 갈게.
폭 있잖아 동민아.
안 보여, 안 보여.
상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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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기.
어, 봐봐. 어, 봐봐.
이 점 오 이 점 오 이 점 오 이 점 오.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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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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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만 박아. 와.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하나 잘해.
전과자 전과자.
이 층 개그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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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그복.
야, 개급복, 개급복, 개급복.
전과자예요 씨발?
아, 아다리 봐.
앞장, 앞장 다운.
아.
이 층 둘 다 필. 이 층 둘 다 필.
야, 지진이가 가드 필.
앞장.
나이스!
앞창 하나 더 있는데?
이 층 안 왔어. 하나 스나가 필인가?
야, 버릴게, 일단.
이 층 하나 더 필, 필, 필 있어.
나이스. 기다려봐. 야, 이 층 칼라리 이 층
이 층 필.
아, 와리, 와리 필짜리, 와리 필짜리.
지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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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른다.
필이래. 싸우지 마.
필, 필이야, 형.
어.
지금 갈게, 지금 갈게.
아닌가? 필 죽었나?
필 있어. 스나가 필인가?
스나, 아, 스나는 확실히 필이야, 일단.
좀 몰라.
어, 스나 필이야. 스나 필.
라플 몰라. 라플 확실히 몰라.
정면 커리거든.
육십팔 같은데.
나이스.
나이스.
이, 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필 아니냐? 아니야?
P,
육십, 육십,
육십?
P, P 육십 몇인데?
육십팔, 육십, 육십오, 육십오인가 육십육.
음.
와리 둘이 보던데.
동민아, 너 이십 초 걸어 그냥. <laughs> 하나 둘 셋 고.
오케이, 존나 많아!
다 다운, 다 다운.
바닥, 바닥 둘!
전남이, 전남이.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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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
빼다, 빼다, 빼다.
여기 일단 삐꾸 스나 떠줘. 삐꾸 스나, 삐꾸 스나, 삐꾸 스나.
아, 진짜 이 새끼 one shot one kill이야.
엄마! 야, 뭐야 얘! 어. 못 넣어주면.
블루팀 승리.
아니, one shot one kill이야.
방 아니야? 나 갇혔는데?
뭘?
누구야?
홀, 나이스, 홀다, 홀다.
뭐야, 홀다운.
있어.
에이스가 있었어, 근데 에이스가 있었어.
말했다, 말했다.
나이스!
에롱사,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야.
야, 서라만 좋아, 서라만, 서라만 좋은데, 서라만 좋은데, 이거.
이 층 뛸게, 그냥.
에이 서럽게, 에이 서럽게, 그냥 에이 서럽게.
저대, 야,
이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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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레드팀 승리.
왜 우리 나한테 말 따야 돼.
아니, 얘 일 층에 고민도 없이 싸버리는데?
아니, 나한테 말 따야 된다니까?
어? 야, 이미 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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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오,
에이, 쓰리까, 쓰리까, 쓰리까. 쓰리까,
삐자, 삐자.
점 오.
이 점 오, 이 점 오, 이 점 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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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야, 일 점 오, 일 점 오.
쓰리까,
삐자, 삐자,
일 분, 일 분, 일 분, 일 분, 일 분, 일 분. 일 분 필, 일 분 필.
삐자, 삐자.
잘했어. 야, 앞창, 앞창, 앞창 아니야, 이거?
앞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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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장.
아까, 아까 있었어, 아까 있었어, 그때야. 아까 피삼십, 피삼십, 피삼십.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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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피삼십오. 나이스.
나이스.
얼마나 해줘야 돼?
나이스, 동민아.
안 빠졌는데?
와, 웬일이야.
에이, 좀 왔다, 에이, 좀 왔다.
이 먹었어, 이 먹었어?
나이스, 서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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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민아. 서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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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래. 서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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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래.
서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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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래.
중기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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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필 끊겼어.
일 번, 일 번 다운, 일 번 다운.
중기 필, 중기 폭 맞았다.
필이야?
필 아니야, 필 아니야.
야, 일 번, 일 번, 야, 필이라며. 좀 나이스.
근데
야, 동민아, 잘했다, 너. 아, 근데 얘가 확실히 랭크전 하더니 폭은 잘 까, 얘가.
그니까.
<laughs> 나이스.
확인.
머리 먹었다, 나이스.
야, 쇼 있다, 쇼 있다, 야, 야, 쇼 있다, 쇼 있다, 쇼 있다, 쇼 있다, 쇼 있다.
뭐야, 뭐야, A 뭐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필, 필, 필,
어디, 어디, 어디?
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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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설대포, 설대포. 잡으면 이기잖아.
필, 필, 쇼도키 필, 먹어, 먹어, 먹어. 쇼도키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나이스.
레드팀
와, 동민아.
미션 성공. 레드팀
얘가 레드용이라니까, 확실히
머리, 머리 잘한다.
아, 미쳤네.
동민이가. 나이스 선불. 야, 빨리 써, 빨리 써. 컨트롤 에프 삼. 빨리 써, 빨리 써, 빨리 써.
컨트롤 에프 삼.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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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동, 발동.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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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발동. 와, 이거 다 쓸 수 있네?
컨트롤 N, 컨트롤 N.
그래, 좋다니까, 이거? 아, 이거 쓴 사람은 못 쓰는 거야, 이거?
와, 이거 백삼 나도 써보자.
쓴 사람 못 쓰냐고.
아, 못 들었다.
가자, 가자.
봐봐, 올랐다, 올랐다.
하나, 둘, 셋.
랭 뭐야, 이거?
격자스나, 피오씨. A 홀 둘이었어, 홀
아이, 뛴 거
이게
둘이었어.
없어.
아니었구나.
홀 둘이었어, 홀 둘.
이거 하지마? 뒤에 안 해도 돼 이거.
아 좋은데 방금 하나 잡다.
나이스.
삐꾸 몰라.
나 홀로 와.
이러면은 이겼지 우리가.
네, 반샷.
미션 성공. 블루팀
어때 어때 루나 형 그거 내가 써준 거야 그거. 좀 좋지.
인코스? 나 인코스 할게.
기억자인 방금 기억자인.
인코스로 바꿀게. 아웃코스만 조심.
혼자 봐도 돼요.
비비비비비비비비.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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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나이스 에드피야 에드피야
나이스 키티.
얼마나 해줘야 돼?
얼마나 해줘야 돼?
얼마나 해줘야 돼?
에버가 다 한다.
방일짤 방일짤 가자 방일짤.
잠깐만 싸움 존나 많다.
나 개끝 나 개끝이야.
이 층 올랐다 이 층 올랐다.
개끝이야.
삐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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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코스
이 층 이 층 다운 이 층 다운 이 층 다운.
인코스
폭 가봐. 아니 폭 뭐야? 인코스 인코스 삐코스 필 삐코스 필 삐코스 필이라고 인코스 삐코스 필 삐코스 필이야. 중통이네 삐코스 필 삐코스나.
얘 중통 중통 필 중통 피 이십구 피 이십구 피 이십구 중통인 했어.
필이에요 저 필이에요.
나이스.
블루팀 승리.
나 잘했 잘했지.
나 이거
이 층 뭐야 이 층 이 층 안 왔나?
이 층 잡았어 내가. 근데 일문에서 누가 길막하던데?
너 난가?
패스를 할게.
세 개.
가자. 예.
아까도 삼 일이긴 했어.
하나, 둘, 셋. 샀다.
나이스. 머리.
기다려봐. 천천히 해봐. 머리.
쪼다리 쪼다리 쪼다리. 보라돌이.
필 필 필. 나이스 피타길 형.
머리폭 머리폭.
나온 거 없어?
이설 나이스. 이 뚫었다. 쓸까폭 가져. 포 있으면.
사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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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오도.
설대 설대 설대. 설대 피타시. 이거 킬만 먹어도 좋아. 킬만.
나이스. 머리 왔을걸? 이거 니, 닌자 왔을 텐데? 닌자 닌자에 닌자 하나인데? 하나 홀 조심해. 중통 나온 건가?
하나 안 보여.
중통 나온
하나 아예 안 보이는데?
갈래 그냥? 킬을 먹자.
일문 중통 안 보였다 이거.
킬만 먹어도 이길 것 같은데?
어 킬만 먹고 설하지 말고 그냥.
음.
우리 여기 있자.
삐꾸 사운드 아니야? 형 삐꾸 사운드 아니야?
우리 여기 있어도 되잖아.
뭐야 야 방. 너 모른다. 너 모르는 거 같은데?
개끝 개끝 개끝.
여기 있어도 되잖아.
어 있어도 돼 있어도 돼.
음, 돼, 돼.
근데 너 알 수도 있어. 우리 이 층 죽어가지고.
미션 실패.
창문이라도 깨줘. 이 층 이 층.
없어.
여기.
앵글 앵글.
고고고.
찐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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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장 백장.
백창 백창 백창이라고 백창.
백칠십 백칠십이야.
상거리 같다 이거.
일병 돌릴게.
이거 스나 피 칠십이다. 나이스.
이 층 이 층 앞창 앞창.
아.
레드팀 승리. 미션 레드팀 승리.
어 레드 잘한다.
이셋 잡았어. 와 근데 이거 개 좋은데 이거?
음.
마블 세트?
아 그니까 이거 좋다니까 이거?
존나 좋은데? 야 이거 발동
다음 다음 키티 형님.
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
나 써줄게 내가 써줄게.
아이고 윤등님 감사합니다.
내가 썼어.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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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어디까지?
가? 간다?
음.
하나 서잇.
둘, 셋. 봐라 봐라 봐라. 와씨.
어디야?
자기 자기
이게 피 이게 이게 이 반피. 말 잡을게.
설중 잡으면 그거.
어?
빠질게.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어, 이거 근데 안 하네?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잡으면은 충민이라도 그게 뭐야?
사 빠졌다. A둘 A둘 방금 A둘.
B 다운 B 다운. 나 필이야. 근데 못 들어가.
A 둘이었어.
없는데.
아 컨택 없죠.
인사이트나. 아 잠시만.
일기.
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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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이스. 앵글 앵글.
아 씨. 아 내가 딱 잡을.
문형이 피 많았는데 이거.
어.
어 아 나.
어 어디?
야. 팀은 안정훈이네. 근데 씨발. 팀은 장동민이야. 나 쇼딘.
사십이야 사십.
동양큰 삐조지.
이거 서로 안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야 줘도 돼.
썰져도
삐꾸 삐꾸 삐꾸.
말만 해 이거.
삐비비비비비비비비비.
역자 다운. B B B B.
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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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기.
어디야 어디 어디야 어디야.
일기 일기 일기.
바닥 다 돌았어. 바닥돌 바닥돌 이미 들어왔어. 이미 들어왔어.
내가 깎게 내가 깎게. 일 점 오 일 점 오 일 점 오 일 점 오 일 점 오 일 점 오.
이거 못 봤어 일단.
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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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기.
아코스 종고 없어.
일기 캐릭터 잘 보이는데 잡아도 될 것 같은데.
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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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일기 필.
일기 일기 피.
얘 이해가다.
모른다.
안 보이는데?
몰라 몰라 몰라.
A 갔나 보다 이미. 갈 시간 돼?
쇼디 쇼디 나온다 나온다 쇼디 나온다 쇼디 나온다 반샷이야. 머리 조심. 아 뭘 뭔 애들야 이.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이거 울어.
삐네 삐네 이층
일기 이 층 일기 일기.
이 층 이 층 이 층 나와야 돼. 이 층 나와야 돼. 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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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기.
일기 필.
이게 나 밀기 쌌다 쌌다.
나이스 나이스.
일기 하나 필 앵기 타자.
나이스 나이스.
A인가 본데 A? A인 거 같아 A.
일만 보는 중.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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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천천히 천천히.
나 머리만 모아놓을게. 필이야.
방금 똑같지 얘가 똑같지.
네, 쓰리칸 보는 중.
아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폭 없어 이거 펀딩.
감사합니다.
그냥 그냥 건풀 해줄게요. 가져 가져가.
가봐 나.
됐다 됐다 필. 피딱. 아씨.
나이스.
나이스. 이걸 이겨줘?
아이 칼 들었어 잡은 줄 알고.
야 근데 키티가 리베라.
하려 했는데 자꾸 말 건다고 키티 형이.
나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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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하나 둘. 아니 뭐냐 아니야. 이 층 쳤다. 이 층 이 층 앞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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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창.
뭐야.
와.
야 필. 야 이기동. 아 진짜.
아, 아,
좋네.
미션 실패.
아, 나 잘했는데.
레드팀
아 나가지 말걸. 아.
아니 이거 나 A 다 막았는데.
아 근데 뭔 애들야. 아, 씨.
나가나카 스나까지.
아, 진짜 이겨야 되는데.
야, 이 층, 이 층 필.
나이스, 나이스.
스나 필, 스나 필.
필, 나이스.
아, 진짜 킬딸 존나.
일 번 스나, 일 번 스나.
나 필이야.
뚜깡, 아, 뚜깡, 뚜깡, 피다해.
아니, 히, 필, 필, 필. 스나야? 스나야?
잉컨, 잉컨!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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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아,
한 대만 때려, 한 때려.
한 대, 한 대 더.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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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아니, 뭐해!
아, 나 본다.
<laughs> 아니, 이거.
난간 빠져서 삐꾸 본다.
나가면, 나가면, 나가면.
난간.
졌다, 이거.
어, 나이스!
나이스.
미션 성공.
아, 씨발.
블루팀 승리.
오반데, 이거.
이걸.
어디야?
머리, 머리.
나이스.
나이스.
미션 성공.
아이고, 준이 형님이 백 개 감사합니다.
아니, 이, 뭐해, 이 층 둘을 막았는데.
H 준다, H. 야, 홀대하스나, 홀대하스나 쇼 째고 있다, 홀대하스나 쇼 째고 있다, 말했다.
어, 되나?
좋다, 좋다.
패스는?
패스, 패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삐꾸, 삐꾸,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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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삐꾸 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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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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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백이야, 얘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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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형, 오 초 뒤에, 오
피백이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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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초 뒤에 와. 이제 온다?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에세카 왔어.
지금, 지금.
빨리, 빨리, 빨리.
맹밍, 지금 맹밍이.
클리어, 클리어.
쏘라고, 쏘라고.
이 샤오야, 샤오.
슈팅 했으면 했겠다, 이거. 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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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삐꾸, 삐꾸.
우리 죽어, 우리 죽어. 아, 아, 겨우 이기네?
미션 성공.
개뽀예요, 개뽀.
뭘 겨우 이거 총알이 세 발인데 세 발로 끝낼라 했지.
개뽀로 게임 아니.
쏘는데 그냥 존나, 어?
이긴가?
하면서 이기네.
쇼도, 쇼노기, 쇼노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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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모네드야! 일기 모네드야!
나이스.
모네드야, 일기!
아, 진짜.
개피. 아, 한 대, 한 대.
게임 다 말아먹네.
문자 볼게.
한 대, 한 대.
대피해요?
이 층 하던가, 형이.
칠십, 피 칠십이야, 칠십.
한 대. 육십이야, 육십사. 뭔 칠십이야.
바닥.
어?
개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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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필 다운.
개끝 피해, 개끝 다운, 개끝 다운.
나이스.
예, 뽕, 바닥, 바닥.
일로, 일로. 사기, 사기, 사기.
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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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나이스.
미션 성공.
뭐야, 우리 팀 옵대시 있다.
레드팀 승리.
아니, 근데 민자 돌리면 걸러야 돼.
뭐래.
야, 민자 돌림 삼 대장 말해줄까?
야, 종민아, 민 바꿔라. 내 네임밸류 떨어뜨리지 마라.
은민, 빵민, 동민, 씨발, 삼 대장이야, 그냥.